연락하면 바로 오십니다.
새 신사를 소개합니다. 우리 동관 새 신사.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아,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laughs>
35,000원인가요?
떼돈 벌어, 떼돈. 이걸로.
배관이 눌려가지고 눌린 자리도 크랙 생겼고 티 옆구리에도 크랙이 생겼고. 어우, 잘 밀린다. 작년에 때 좀 밀어보셨는데.
원래 목욕탕도 안 다녀요, 제가.
네, 잘 밀고 용접하겠습니다. 아, 용접을 못하고 동관 32mm 이제 물이 차 있어서 물이 100% 해소가 안 돼서 가스 용접으로 열을 먹지 못하다 보니까 용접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링직이랑 에이콘 변형 부속을 사용해서 배관 연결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동링직 15mm, 25mm는 SR 부속 수리하는 보수용으로 패킹이 들어가 있는 RG 부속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32mm부터는 50A 동링직 부속에는 패킹이 안 들어가 있어서 이제 동관 연결하는 부위가 깨끗해야 되고 조금이라도 흠이 있으면 누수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데 다 괜찮은데 아까 여기 조금 미세한 누수가 있어서 바로 잡아서 지금 다시 연결하고 압력 넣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